234번입니다. 다음과 같이 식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럴 때 가와 나이에 알맞은 자연수의 곱을 구하라는 문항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문항을 풀이하기 위해서는 제곱을 다 나누어 주어야겠네요. 자, 제곱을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시면 9a제곱 b는 가에다가 2를 곱한 수가 될 거예요. 그리고 나누기이므로 곱하기 역수라고 생각하시고요. 세로식으로 밑에다가 적겠습니다. 그러면 a 나 곱하기 3에 b 6개가 되겠죠. 이 식은 a 10제곱분의 9b제곱과 같다고 합니다. 맞죠? 자, 그럼 숫자 부분은 변동이 없으므로 숫자는 생각지 않겠습니다. 자, A 부분은 변화가 있었습니다. A와 A를 계산하여 밑에 10개가 남았습니다. 즉, A제곱에서 A 나 곱하기 3의 제곱을 뺐더니 밑으로 10개가 내려갔다. 즉 마이너스 10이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 혹시 이 식이 전 이해가 안 갑니다 라는 친구들은 A 나 곱하기 3분의 A제곱을 계산해서 A 10제곱이 밑으로 내려온 것이므로 A제곱과 어떤 수가 약분이 되어서 A 10개가 되었을까요? A 12개가 됐겠지. 그럼 2개가 2개가 없어지면서 10개가 남았을 테니까. 이 부분 이해 가시나요? 그럼 지수끼리 같을 테니까 나 곱하기 3은 12와 같고 나는 4임을 할 수 있습니다. 맞죠? 자, B 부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B 부분은요. 가 곱하기 2에 있는 지수와 6이 계산돼서 윗부분에 2개가 남았습니다. 따로 적어볼게요. D 가 곱하기 2분의 B의 6제곱은 B가 위에 남아 있습니다. 자, B의 6제곱이 밑에 있었는데 이 부분과 계산되어 위에 2개가 남았다는 얘기는 B의 8제곱이 있었기 때문에 계산돼서 지수끼리 빼서 이 값이 됐다는 얘기겠죠. 즉, 가 곱하기 2와 B가 같은 값입니다. 그럼 가 곱하기 2는 8과 같으므로 가는 4가 되겠지요. 맞지? 자, 가와 나를 곱하라 라고 했으니까 가 곱하기 나는 4 곱하기 4 해서 16이 정답입니다. 라고 이해할 수 있겠네요. 자, 천천히 내 것으로 만들어 봅시다. 자, 그럼 끝!